저승길도 못 들어가요. 저승길도.
어, 그래요?
네, 저승길 자살하면 저승길도 못 들어가요. 여러분, 죽는 게 끝이 아니에요.
자살이랑 낙태 뭐가 더 죄질이 안좋을까요?
아, 너무 그거를 제가 너무너무 어려운 질문인데, 어, 자살도 너무너무 형벌이 큰 죄예요.
네.
자기 목숨을 끊고.
어,
어, 근데 낙태는 나의 소중한 생명이고 나의 생명을 지웠다고 생각해서 어, 나쁜 재질로 따라들거든요.
네.
오히려 태아령 같은 경우는 무서울 경우도 많아요. 근데 자살기 같은 경우도 너무너무 무서울 때가 많거든요.
음, 네.
근데 인간이 살아가면서 제일 무서운 거는 솔직히 저는 자살이 더 무섭다고 생각해요. 더 큰 죄라고.
음,
애기야 몸으로 따져서 잘못했다고 하고 애기한테 미안한 일이지만, 또 자살 같은 경우는 어렵게 어렵게 태어난 목숨에서 자기 목숨을 스스로 생을 끊는 거는 저승길도 못 들어가요. 저승길도.
어, 그래요?
네, 저승길 자살하면 저승길도 못 들어가요. 여러분, 죽는 게 끝이 아니에요.
네.
죽으면 자기 목숨을 버린 죄로 더 큰 죄를 벌을 받기 때문에 자살하지 마세요.
그럼 이제 떠도는 건가요?
누구한테 빙의가 되거나 자기 선향에 묶이거나 자기가 본인이 죽었던 그 자리에 머물거나, 네, 그렇게 있어요. 그리고 어렵게 어렵게 해서 진짜 식구들이 뭐 풀어줘서 천도제를 지내서 간다고 하더라도 지옥문에 하나씩 다 걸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힘들어도 자살하지 마세요. 살면서 죽고 싶었던 일도 많을 거고 힘든 일도 많, 많은데 죽으시면 안 돼요. 더 무서운 큰 벌이 있어요.
음,
낙태 같은 경우는 어, 솔직히 애기가 너무 불쌍한 거예요. 애기가. 애기 주변에서 너무 많은 일을 봐서 솔직히 말해서 점사 보면 열에 열 명은 다 애기 지웠다 그러거든요.
네.
어, 음, 너무너무 흔하게 애기가 무슨 혹 떼어내듯이 떼어내는데 여러분 그러시면 안 돼요.
요즘에는, 네.
그 애기도 소중한 생명이에요. 물론 원치 않을 경우에는 어쩔 수가 없겠지만 여러분 억지로 지우지 마세요. 저승 가서 벌 받아요. 음.
음, 선생님, 그러면 이제 낙태라고 하면은 처음에 이제 딱 임신 사실을 알았을 때 바로 지우느냐, 아니면은 조금 이제 시기가 지나서 배가 조금 이제 불렀을 때 지우는 게 더 죄질이 강하냐, 그런 것들도 좀 판단이 가능한가요?
네. 네. 어, 솔직히 말해서 더 제 생각에는 재질이 더 나쁜 건 애기가 커서 지우는 거예요.
아, 형체가 더.
네, 손발이 생기고 애기가 심장이 뛰고 다 알아듣고 하는데 어, 지우는 거는 솔직히 살인이에요.
음, 네.
어, 살인. 자살도 본인을 죽이는 살인이고 애기를 지우는 것도 살인이에요.
음.
어, 그래서 여러분 웃으면서 가세요.
네.
어, 힘들고 우울한 일 있으면 놀러 오세요. 저희 도령이가 재밌게 놀아줄 거예요.
아, 놀아주신다고, 선생님.
<laughs> 어, 놀아주신대 우리 애기씨가. 그러니까 여러분 행복하게 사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